안녕하세요. 무릎탁조사티비의 무릎탁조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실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아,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제 원줄 관리하는 방법인데요. 이 영상은 어, 바다 유터뿐만 아니라 릴 찌낚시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 먼저 바다 유료 낚시터에는 인공적인 수차로 인한 물 흐름이 있잖아요. 그리고 바다에는 당연히 조류가 흐르겠죠? 물론 그렇지 않은 어떤 그런 홈통이라든지 이런 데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대부분 유터든 바다든 조류가 흐르기 마련이에요. 아, 지금부터 이제 그런 조류가 흐르는 곳에서 나의 원줄, 그 뒷줄을 관리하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아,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잘 보시면 이게 화면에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 낚시하시는 곳, 즉 내가 서 있는 곳에서부터 캐스팅한 찌, 아, 그래서 이 오리를 제가 지금 찌를 놔두고 와서 이 오리를 찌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내가 서 있는 곳에서부터 캐스팅한 찌까지 연결되어 있는 이 원줄을 주로 이제 뒷줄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소위 말하는 뒷줄 관리라는 것이, 아, 너무 늘어진 뒷줄을 감아서 늘어진 부분만 줄이는 것을 뒷줄 관리라고 하거나 혹은 이제 원줄 관리라고 하는데, 단순히 이렇게 늘어진 줄을 감는 것만이 진짜 뒷줄 관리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어, 본인이 공략하고자 하는 포인트에서 좀 멀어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어, 저 그림을 그릴게요. 그 제가 야외에서 실제 하는 방법을 촬영한 영상도 조금 있으면 나오니까요. 일단 먼저 실내 영상 잘 보시고 제가 밖에서 하는 영상도 잘 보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제 조사님이 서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 바다 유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전방 한 뭐 이십 미터 부근에 어집 아니면 뭐 그걸 뭐라 그러죠? 그 어집 같은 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 해보죠. 한 전방 한 이십 미터 앞에 어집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통형의 어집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물은, 어, 좌에서 우로 이렇게 흐른다는 가정을 하고요. 채비를 이제, 어, 수차의 흐름이 좌에서 우로 흐르기 때문에 채비를 좌측으로 던져서 이렇게 흘릴 거잖아요. 이렇게 찌가 흘러갑니다. 근데 채비를 던지고 나서 뒷줄 관리를 잘 해주지 않으면 뒷줄이 어떻게 되겠죠? 뒷줄은 이렇게 돼요. 뒷줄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절대 이렇게 일자로 있지 않아요. 물살 때문에 원줄이 뒷줄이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뒷줄이 이렇게 밀리게 되는데, 이제 뒷줄을 관리한다고 생각을 해서 릴을 이렇게 감으실 거 아니에요? 그럼 찌가 어떻게 움직일까요? 찌가 뭐 생각해보면 내가 줄을 감으니까 찌가 나에게 다가올 것 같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늘어진 방향대로 찌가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뒷줄 관리만 하고 본인이 공략하고자 하는 이 이십 미터 앞에 어집을 공략을 하고 싶은데 뒷줄을 관리한다고 생각을 하고 줄을 감아버리면 이게 빠르게 천천히 이 어집 근처를 스쳐 지나가야 되는데 빠르게 줄이 이렇게 되겠죠. 포인트를 금방 벗어난단 말이에요. 천천히 어집 부분을 이렇게 공략을 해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줄을 감는 행위는 채비가 그 포인트를 금세 벗어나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첫 번째 이유예요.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뒷줄 관리를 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자연스러운 견제 동작이 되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제 바다유터 같은 경우에는 수차가 수중, 그러니까 이제 물 속에서 밀어내는 힘보다는 겉에서 흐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수면에 가까운 쪽에서 수차가 밀어내고, 그 수중에서는 사실 수면에 가까운 그 물살보다는 느리게 가기 마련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채비가. 찌가 있고 미끼가 이렇게 있으면 수면에 가까운 찌가 더 이렇게 빨리 지나가죠? 미끼는 뒤따라간단 말이에요. 낚시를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미끼 선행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별하게 뭐 설명을 드리면 미끼 선행을 해야 되는 이유를 어, 뭐랄까요. 사실 바다 유터에서는 꼭 미끼 선행이 그렇게 중요한 부분까지는 아니에요. 하지만 미끼 선행을 하시는 연습을 하면 바다 유터에서 실제 갯바위나 뭐 선상이나 어, 실제 자연에서 낚시하실 때 큰 도움이 되고요. 이 견제 동작을 하게 되면 뒷줄 관리를 하면 아무래도 늘어져 있는 줄보단 줄을 좀 이렇게 사려준다 그러거든요. 이렇게 뒷줄 관리를 하게 되면 잠시 그 순간만큼은 찌는 멈추죠. 찌는 내가 뒷줄 관리를 하면서 찌는 사실 어, 흘러가는 거를 좀 막을 수 있어요. 그 뒷줄에, 그 줄에 딸려서 찌가 또 빨리 흘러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줄을 이렇게 들어서 넘겨주는 뒷줄 관리의 그런 행위, 행동을 통해서 어, 찌가, 아, 찌 밑에 있는 미끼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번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런 동작을 통해서 어, 견제 동작을 함께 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걸 보고 물고기가 아, 미끼가 도망가는 것처럼 연출이 되니까 더욱 자연스러운, 더 시원한 입질을 기대할 수도 있겠죠. 자, 세 번째, 그러니까 뒷줄 관리를 해야 되는 세 번째 이유는 옆 조사님들이랑 채비가 엉킬 수 있어요. 제가 전에 이에 관련한 영상은 제가 예전에 올려둔 영상이 있으니 아, 위에 아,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어, 뒷줄 관리를 잘 해두면 입질이 왔을 때 그 뒷줄을 얼마나 감, 얼만큼 감고 나서 채야 하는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챔질을 했을 때 그 물고기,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턱 하고 이렇게 물고기 입에 이렇게 바늘이 박히는 느낌이 들면서 더 강력한 챔질이 될 수 있습니다. 늘어진 뒷줄이 길수록 사실 챔질을 하면은 물속에서 그 늘어진 원줄이랑 목줄에 그 부하가 걸려서 이 바늘이 물고기 입을 뚫지 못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설 걸려서 올라오다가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늘어진 뒷줄을 잘 감아서 챔질을 해주면 이렇게 강력한 챔질이 가능합니다. 어, 제가 어쨌든 지금 실내 영상을 추가적으로 찍은 이유는 이걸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까봐 찍은 거고요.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어, 이제 실외 영상으로 찍은 영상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소개시켜드릴 낚시 어, 기술 중에 하나인 건데요.
어, 대부분 낚시터에 가면 이제 수차가 있잖아요. 수차가 있거나 이제 바람이 불거나 하잖아요. 그럼 원줄이 이렇게 날린, 날려요. 이렇게, 이렇게 뭐 수차 방향이든 바람 방향으로 이렇게 늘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원줄 뒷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늘어진 상태에서 그냥 감으면 찌가 이렇게 그 늘어진 줄이 지금 이렇게 늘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늘어진 상태에서 감으면 늘어진 쪽으로 찌가 딸려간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고 어, 그냥 늘어진 줄만 이렇게 관리를 하고 싶을 때 하는 방법을 제가 지금부터 어, 말씀드릴 거예요. 먼저 지금 이게 아마 화면에 이게 줄이 잘 안 보일 거예요. 이제 하는 방법만 먼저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줄이 이렇게 늘어져 있다는 가정하에 어, 줄을 어느 정도 좀 감아주세요. 찌가 딸려오지 않을 정도로 감아준 상태에서 낚싯대를 이렇게 들어서 줄을 물 위에서 이렇게 띄우는 거죠. 띄운 상태에서 줄을 이렇게 감아요. 감으면서 이 줄을 왼손으로 당기면서 줄을 수면에 이렇게 내려줘요. 그 다음에 늘어진 줄을 다시 한번 채서 늘어진 줄을 사려준 다음에 다시 감는 거죠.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늘어진 줄을 낚싯대를 살짝 들어서 늘어진 줄을 감아주시고 수차나 바람의 반대 방향으로 낚싯대를 넘겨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모든 조사님들이 최소한 보통의 조과를 올리실 수 있는 그날까지 무릎탁조사 이제는 조금 더 열심히 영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